요즘에는 공씨디를 워낙 많이 사용하고 CD 사용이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버려지는 씨디도 많아질 텐데요. 버려진 씨디는 어디로 가나요? 혹시나 재활용해서 사용해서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알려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만들어진 씨디를 소비자가 구입해서 사용했지만 요즘에는 씨디라이터가 보편화되어서 각 가정에서 쉽게 씨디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참 좋은 세상이죠. 하지만 씨디를 굽는 게 보편화되면서 쓸모없게 되어 버리는 씨디도 굉장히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이것들은 모두 어디로 갈까요? 기본적으로 이것은 모두 소각로로 보내져 태워 없어집니다. 하지만 씨디에서 필요한 부분을 부분적으로 골라내 재활용을 하기도 하는데요. 재생할 수 있는 씨디의 부분은 반사막과 폴리카보네이트로 만들어진 플라스틱 원반입니다. 반사막은 순도 구십구 퍼센트 정도의 금과 은을 사용합니다. 각 제품마다 안정성과 호환성, 보존성 등의 차이가 생기는 것은 반사막에 쓰인 금의 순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삼 년 전에만 해도 반사막에는 주로 금이 쓰였지만 현재는 거의 모든 제품이 은을 반사막으로 사용합니다. 또한 폴리카보네이트는 투명하고 뛰어난 기계적 성질, 내열성, 내한성, 전기적 성질을 균형 있게 갖추고 무독하고 자기 소화성도 있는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흔히 쓰는 씨디는 이러한 부분을 재활용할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